안녕하세요. 긍정여왕 프라우스입니다. 변비가 있으신 분들은 현미 잡곡밥, 고구마처럼 섬유질이 많이 함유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고, 또 설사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두부, 바나나, 딸기 등이 좋습니다. 저는 변비는 없고 설사를 가끔 하는 편인데 그럴 때에는 양배추와 사과를 먹지 않습니다. 위에 좋다고 해서 즐겨 먹지만 오히려 설사와 복통을 더욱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칼슘이 뼈에 좋다는 것은 모두 알고 계시죠? 천 밀리그램의 칼슘을 매일 섭취하면 지방 흡수를 줄이고 지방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체중을 줄이는데 두 배의 효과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따라서 저는 멸치를 챙겨 먹는 것은 기본이고 커피를 먹을 때에 꼭 라떼를 마십니다. 우유 속에 칼슘 섭취를 같이 하기